자, 이제 58쪽에 암반응 보기 전에 아까 명반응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우선 관계 2, 관계 1이 있고, 그래서 이제 순환적 전자 흐름을 통해서는 이제 순환적 전자 흐름에는 관계 1만 관여한다 그랬지. 다시 말하면 P680은 관여하지 않고 P700만 관여하고, 그래서 전자가 다시 되돌아오니까 순환적이라고 부르고, 이때는 ATP만 만들어지고, 비순환적 전자 흐름은 관계 2, 관계 1 둘 다 관여하고, 그러니까 P680, P700 둘 다 관여하고, ATP 만들어지고, 산소 만들어지고, 그리고 NADPH 만들어지고, 그게 전부예요. 이제 추가로 그라나에 있는 물질, 그 다음에 스트로마에 있는 물질, 아까 했던 거 꼭 외우셔야 되고, 이제 암반응 들어갈게요. 58페이지에는 이제 몇 개의 단계로 나눠서 써놨는데, 59페이지에 있는 그림을 결국 외우셔야 됩니다. 칠판 볼게요. 우선 스트로마에서 암반응이 일어난다. RUBP라는 물질이 있죠. Ribulose bisphosphate. Ribulose라는 5탄당에 두 개의 인산기가 붙어 있죠. 그래서 RUBP. 우리가 전에 모노 그러면 숫자 1을 의미하는 접두어라고 그랬죠. D 또는 B 또는 bis는 전부 숫자 2를 의미하는 접두어죠. tri, 셋, poly, 많은, 여기 bis 두 개라는 뜻입니다. Ribulose bisphosphate, RUBP라고 외우셔야 되고요. 자, 여기에 이산화탄소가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 만들어지는 물질이 불안정한 중간산물 거쳐서 PGA라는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Phosphoglyceric acid. Phosphoglyceric acid, L glyceric acid 라고 외우지 말고 그냥 PGA라고 외워두세요. 3탄소 화합물입니다.
그런데 인산기를 하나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Glyceric acid에 인산기가 하나 들어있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그 인산기가 3번 탄소에 붙어 있습니다. 저 녀석을 G3P라고도 부릅니다. 아, 미안. 3PG. 3번 탄소에 인산기가 붙어 있다. 자, 그런데 RUBP는 5탄수화물이고 여기에 이산화탄소 하나 들어가면 탄소가 6개 있어야 되죠. 그런데 PGA는 3탄수화물이야. 그럼 PGA가 몇 개 만들어지겠어? 2개 만들어지겠죠. 이 녀석이 우리 교재에서는 생략하고 있지만 DPGA를 거칩니다. DPGA, 생략 안 했군요. DPGA. 우리 지금 그냥 DPG라고 써져 있죠. DPG. DPGA라고 해요. DPG 또는 DPGA. 뭐 BPGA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 D가 두 개라는 뜻이니까. 역시 3탄수화물이고. 그러면 여전히 두 개 만들어지겠죠. 자, 그런데 PGA와 DPGA의 차이가 뭐냐면 인산기를 한 개 갖고 있느냐, 두 개 갖고 있느냐. 그럼 그 인산기를 위해서 ATP가 필요하죠. ATP 몇 개 필요하겠어? PGA 하나당 인산기를 하나 필요하니까 PGA가 두 개 있으니까 인산기 두 개를 위해서 ATP 두 개 필요하겠지. 그리고 DPGA가 PGAL로 바뀝니다. Phosphoglyceraldehyde. 그냥 PGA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